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남 투어를 다녀온 79년생 정기선입니다. 제가 원래 후기 쓴 거 되게 좋아하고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 해남 투어 되게 긴 장거리를 가면서 이렇게 사진을 안 찍어보고 <laughs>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인데 진짜 해남 도착하기까지 사진을 제가 찍은 게 한 꼴랑 두 장? 두 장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없는 것 같은데 단장이랑 또 다른 분들께서 사진 되게 많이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또 특별히 양갱 우먼스 여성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너무 좋은 추억이 됐고 너무너무 즐거웠고 우리에게 웃음을 주는 그 진숙 언니의 으르렁 춤으로 한바탕 정말 웃을 수 있었고 그리고 진옥이의 한마디 <laughs> 규현이의 나이키 저지의 나시티를 보고 종이로 붙였니? 그 한마디에 정말 대장 박수, 폭소를 터뜨렸던 정말 기억이 너무 정말 남고요. 정말 너무 좋은 추억이었고 특별히 또 힘들 텐데 서포트카 운영해준 동철이랑 또 쌍둥이 분이시라고 했는데 정말 두 분 너무 똑같으신데 그 동생분께서 운전해 주셨는데 너무 정말 서포트카 운영해 주신 두 분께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감사드리고 이렇게 장거리 라이딩 되게 양갱에서 가는 장거리뻥 꼭 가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참여해서 너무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되어서 너무 좋았고 제가 천안 뒤에슬론이 아니지? 데상트 뒤에슬론은 신청했다가 너무너무 가고 싶었는데 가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해남 투어를 가기 위해서 였어요. 네, 정말 후회하지 않을 만큼 너무 좋았고 가는 중에 이제 너무 좀 뜨겁고 지쳐서 힘든 면도 있었고 제가 좀 컨디션도 안 좋기도 해서 밤샘 라이딩 하고 그 다음날 어깨가 너무 아프고 그래가지고 계속 뒤로 처지고 힘들고 그랬는데 와, 밀바 진짜 저 너무 정말 너무너무 신났어요. 진짜 호정이가 밀어주고 또 규현이가 이렇게 뒤에서 밀바 해주는데 아니 망설이는 거예요, 호정이가. 그래서 제가 그랬죠. 왜 난 안 밀어주냐고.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밀어주는데 정말 너무 신나더라고요. 고맙고 감사했어요. 감사하고 다 함께 이렇게 협력해서 또 끝까지 가는 중에 이제 두 그룹으로 이제 나눠져서 또 라이딩을 그렇게 이제 하긴 했는데 그래도 전원이 다 무사 완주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그런 라이딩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이런 투어가 있으면은 꼭 함께 해서 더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정말 좋고 너무너무 정말 행복하다, 즐겁다, 와, 이런 맛에 라이딩 한다, 뭐 이런 거 다 아시죠? 정말 그 힘든 것이 모두 다 이렇게 사라지는 순간 그 해남 가서 이렇게 이제 1박 하고 이제 먹고 이러면서 이제 아, 정말 오길 잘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돌아와서 제가 어색함을 불구하고 아침부터 이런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성미 언니 정말 너무나도 정말 멋지시고 또 정말 안장통 있음에도 불구하시고 끝까지 완주하신 거 정말 최고예요. 최고. 언니 최고. 너무 고생하셨어요. 너무 고생하셔서 함께 하셔서 너무 좋았고요. 아, 우리 보라, 귀염둥이 보라는 정말 섬김의 자세로 <laughs> 언니들도 다 챙겨주고 그 마스크팩까지 챙겨와가지고 저녁에 이제 자기 전에 진숙 언니랑 같이 나란히 자면서 같이 둘이 얼굴에 이렇게 다 마사지팩 붙이고 자서 얼굴이 뽀송뽀송 <laughs> 한 얼굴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았고, 보라 최고야. 너 완전 최고. 식당에서도 막 이렇게 다 날라주고 막 설거지도 막 다 혼자 하고 있고 막 펜션에서 정말 최고였던 것 같고, 그리고 우리 귀염둥이 혜연이도 자전거 정말 졸라 잘 타. 이제 저보다 더 잘 탈 것 같은 정말 그런 얘가 잘할 수 있어. 정말 너무 멋졌고, 미주도 이렇게 언니 챙겨준다고 너무 잘 챙겨주고 해서 너무 고마웠고, 나 정말 고생할 뻔했는데 미주가 함께 하자고 또 앞으로 오라고 막 챙겨줘가지고 정말 고생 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나중엔 호빵이 붙었다 겁나 후회했다는 거. <laughs> 정말 후미에 붙었다가 여성분들은 웬만하면은 후미보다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한 네 번째 이 정도에 딱 쓰는 게 이렇게 그룹 라이딩에선 더 안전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데미지를 덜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앞에 서 있다가 이렇게 뒤로 가니까 정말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 이제 손님 오시는 바람에 <laughs> 끊겼는데 이렇게 그룹 라이딩 갈 때는 앞에 이렇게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진옥이, 성면이, 진옥이, 진숙 언니, 그리고 보라, 혜연이, 저 맞나요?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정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너무 정말 행복했던 그 해남 투어였어요. 그리고 규현이 너의 개그를 따라갈 자 누가 있겠느냐. <laughs> 정말 많이 웃어서 정말 많이 웃고 또 여러모로 또 고생해준 임원분들과 또 묵묵한 또 그 <clears throat> 경호 <laughs> 정말 감사하고 한 분 한 분 다 정말 고생하셨고 이게 한 말 계속 반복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영상 이게 찍는 게 조금 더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이해해 주시고 <clears throat> 다음 투어는 어디? 속초? 가고 싶다. <laughs> <clears throat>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항상 다치지 않고 안전 라이딩 하는 우리 양갱팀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럼 저는 <clears throat> 이만 여기에서 영상 다녀온 그 영상의 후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몇 번 찍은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이게 영상도 찍었다가 또 껐다가 막 이래가지고 막 말도 번복하고 굉장히 어색하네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팀 양갱 화이팅! 양갱 최고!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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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참 좋아 참 좋아! 해남 아자 아자 완전 좋았어요. 완전 즐거웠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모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
알았어, 가봐. 잘 가라, 오라.
여기는 콩나물 5개짜리인데.
야, 밥 넉넉히 시켜야 되는데.
여기는 5분 앉으셔야 되는데.